창세기 15장 13절의 400년과 출애굽기 12장 40절로 41절의 430년 기간에 대한 과도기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출애굽기와 친숙해지기 세 번째 영상으로 출애굽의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출애굽에 대한 성경의 근거를 통해 세계사적 관점에서 바라본 역사적 사실과 그 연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출애굽기 12장 40절로 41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개역개정이 번역한 그날에의 하욤 하제는 바로 그날에라고 번역해야 합니다. 바로 그날에 대한 성경의 배경은 창세기 15장 13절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힐 것이다 하는 말씀으로 노역이 끝나는 시점을 의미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창세기 15장 13절에서는 400년이라고 했는데 출애굽기 12장 40절로 41절은 430년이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먼저 출애굽 연대를 보시겠습니다. 열왕기상 6장 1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년 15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 단서를 제공했습니다. 하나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해가 출애굽을 한 후 480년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솔로몬이 왕이 된 지 4년 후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출애굽 연대에 대하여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의 분열은 BC 931년입니다. BC 931년을 기준으로 솔로몬이 왕위에 40년 있었으므로 솔로몬의 즉위는 BC 971년입니다. 그리고 4년 후에 성전 건축이 시작되었으므로 성전 건축 시작 연도는 BC 약 966년이 됩니다. 그러므로 BC 960년이 출애굽을 한 후 480년이면 출애굽 연도는 BC 1446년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체류한 기간을 보시겠습니다. 요셉은 17세에 보디발의 집에 팔렸습니다. 그 후 13년이 지나 30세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이때가 BC 1886년입니다. 그리고 7년 풍년이 지나고 2년 흉년이 지난 후에 야곱이 애굽으로 이주하여 요셉을 만났습니다. 이때가 BC 1876년으로 요셉의 나이는 약 40세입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애굽으로 이주한 때가 BC 1876년이고 이스라엘의 출애굽이 BC 1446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의 전체 체류 기간은 430년이 됩니다. 그러면 400년과 430년으로 각각 다르게 말하는 의미에 대하여 보시겠습니다. 먼저 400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세기 15장 13절입니다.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힐 것이다 라고 하셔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후손들이 당할 고난의 기간이 400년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7장 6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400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고 하여 스데반 역시 400년을 고난의 기간으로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400년은 아브라함 후손들이 당한 고난의 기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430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12장 40절로 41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3장 17절을 보시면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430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체류한 전체의 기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BC 1876년부터는 자유민으로 살았고 그 후에 점진적으로 억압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의 기간으로 전환되는 과도기를 지나서 노역을 하다가 BC 1446년에 출애굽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430년의 기간 안에는 자유민으로 살았던 기간이 있고 고난의 기간을 의미하는 400년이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근거로 출애굽기 1장 8절로 11절을 보시겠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고 했습니다. 이 기간이 결코 짧은 기간이 아닙니다. 그러면 자유민으로 살았던 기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야곱을 기준으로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47장 9절을 보시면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라고 해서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나이가 130세입니다. 이때가 BC 1876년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47장 28절을 보시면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147세라고 하여 야곱이 애굽에서 17년을 살았고 147세에 사망했습니다. 이때가 BC 1859년입니다. 그러면 이제 요셉을 기준으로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41장 46절을 보시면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30세라고 했습니다. 이때가 BC 1886년입니다. 이어서 창세기 45장 6절을 보시면 요셉이 형들에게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고 하여 요셉이 30세에 바로 앞에 선 후로 7년 풍년이 지나고 2년의 흉년이 지난 후에 애굽에서 아버지 야곱과 상봉했습니다. 이때가 BC 1876년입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야곱은 130세에 애굽으로 내려가서 애굽에서 17년을 살았고 147세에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30세에 바로 앞에 섰고 7년 풍년의 기간이 지났고 7년 흉년의 기간 가운데 처음 2년 흉년이 지난 후 아버지 야곱과 애굽에서 상봉했습니다. 이때가 요셉의 나이 약 40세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110세에 사망했는데 야곱과 상봉 후 사망 때까지 약 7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러면 이제 창세기 15장 13절의 400년과 출애굽기 12장 40절로 41절의 430년 기간에 대한 과도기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15장 13절의 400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셉과 야곱의 상봉연도는 BC 1876년입니다. 이때가 요셉의 나이 약 40세입니다. 그리고 요셉이 110세로 사망한 연도는 BC 1806년입니다. 그러므로 요셉이 야곱을 상봉한 연도의 BC 1876년과 요셉이 사망한 연도의 BC 1806년을 빼면 70년이 됩니다. 그리고 요셉의 사망 연도인 BC 1806년에서 출애굽 연도인 BC 1446년을 빼면 360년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측면에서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체류한 전체 체류 기간의 430년에서 요셉이 야곱을 상봉한 해부터 요셉이 사망한 해까지의 70년을 빼면 역시 360년입니다. 그리고 요셉이 야곱을 상봉한 후부터 사망 때까지의 기간이 70년인데 70년 중에서 40년을 360년에 더하면 400년이 됩니다. 그리고 70년 중에서 30년을 400년에 더하면 430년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BC 1876년에서 BC 1806년까지 적어도 70년간은 자유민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느 한 시점에서 갑자기 노역을 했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민에서 과도기 기간을 거쳐 노예로 살았던 기간이 약 360년에서 400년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출애굽기 12장 40절로 41절의 430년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430년에 대한 이해 역시 어느 시점에서 즉시 노예가 되었다고 보는 것이 아니라 점적인 억압 상태에서 노역이 시작되었다고 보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BC 1876년에서 70년이 지난 BC 1806년에 갑자기 노예가 된 것이 아니라 바로가 이스라엘을 미워하기 시작했고 점진적으로 억압이 시작되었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자유민으로 살았던 기간을 합하여 애굽에 체류한 전체 기간은 430년입니다. 그리고 점진적으로 노역을 했던 기간을 70년 기준으로 보면 약 360년에서 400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25장 13절에서 400년을 고난의 기간으로 말씀하셨는데, 사도행전 7장 6절에서 스데반이 증명하고 출애굽기 12장 40절로 41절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이 지나고 출애굽하였다고 했는데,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체류한 전체의 기간을 말하는 것으로 갈라디아서 3장 17절에서 사도 바울이 증명했습니다. 이와 같은 관점에서 출애굽기 1장 1절로 5절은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간 시점인 BC 1876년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1장 6절은 요셉이 사망하기 전까지의 약 70년의 기간으로 BC 1806년입니다. 이어지는 출애굽기 1장 7절은 상당한 기간이 지난 것을 의미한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되는 출애굽기 1장 8절 이하 역시 애굽의 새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부리기 시작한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 대하여는 정확하게 알 수 없으나 이 기간 역시 상당한 기간이 지난 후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2장에서 모세가 태어난 때가 BC 1526년이고 출애굽기 3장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가 BC 1446년입니다. 그러므로 출애굽기 1장 1절부터 3장까지의 기간 범위는 전체 체류기간 430년이고 전체 체류기간 430년 중에서 점진적으로 억압받기 시작한 때로부터 약 360년에서 400년이 고난의 기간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출애굽기 12장 40절로 41절을 보시면 개역개정이 그날에로 번역한 하욤 하제는 바로 그날에로서 아빕월입니다. 아빕월은 대략 3월에서 4월 사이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바로 그날은 창세기 15장 13절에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이방인을 섬기고 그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날이 끝나는 바로 그날을 의미하며 바로 그날이 BC 1446년 아빕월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출애굽기 1장 8절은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렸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누구이며 그리고 알지 못했다는 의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애굽의 왕조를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37장 2절에서 요셉은 17세에 애굽으로 팔렸다고 했습니다. 이 시기는 BC 1899년으로 애굽의 제12왕조입니다. 이때에 애굽의 제12왕조의 바로는 아멘 엠헤트 2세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41장 46절을 보시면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의 나이가 30세라고 했습니다. 이때가 BC 1886년으로 애굽의 제12왕조의 바로는 세소스트리스 2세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는 BC 1876년으로 애굽의 제12왕조의 바로는 세소스트리스 3세입니다. 이어서 셈족인 힉소스 왕조가 BC 1745년부터 BC 1540년까지 통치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간 BC 1876년으로부터 430년 후에 출애굽을 했습니다. 이때가 BC 1446년으로 애굽의 왕조는 제18왕조입니다. 애굽의 제18왕조의 바로는 아멘호텝 2세입니다. 그러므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은 아멘호텝 2세입니다. 그러면 이제 알지 못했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보시겠습니다. 알지 못했다의 로 야다는 알다를 의미하는 야다의 부정어입니다. 그리고 야다는 단순히 알다의 의미로만 번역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야다의 의미에 대하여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야다의 용법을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4장 1절을 보시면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함에서 동침했다는 원문은 야다입니다. 그러므로 창세기 4장 1절에서 야다는 경험적으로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아모스 3장 2절을 보시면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 알았나니 라고 하셨는데, 내가 알다의 야다티의 야다는 내가 너희만 택했다는 선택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1장 8절에서 요셉을 알지 못한다는 לא ידע את יוסף에서 알지 못한다의 לא ידע는 모른다는 의미로 보기보다는 미워한다는 의미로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하여 전무후무한 7년 풍년과 감당하지 못할 7년 흉년을 극복하여 애굽을 살릴 뿐만 아니라 주변의 국가들에게까지 크게 영향을 끼쳤던 자국의 총리를, 그것도 그리 오래되지 않은 자국의 총리였던 요셉의 역사를 몰랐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לא ידע는 알지 못했다로 보기보다 미워한다는 의미로 보아야 합니다. 이와 같이 바로가 요셉을 미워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고된 노역을 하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유민에서 억압을 받게 된 얼마의 기간을 지나서 400년이 된 바로 그날, 다시 말해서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간 후 전체 체류 기간의 430년을 마친 BC 1446년 아빕월 바로 그날에 출애굽을 한 것입니다. 이를 출애굽기 12장 40절로 41절에서 하염 하제라고 하여 창세기 15장 13절로 14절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바로 그날에 출애굽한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배경에서 출애굽기가 시작된 것을 인지하고 출애굽기를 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